아멘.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사무엘상 삼 장 일 절에서 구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사무엘상 삼 장 일 절에서 구 절까지 있는 말씀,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받들어 읽겠습니다. 아이 사무엘이 엘리 앞에서 여호와를 섬길 때에 여호와의 말씀이 희귀하여 이상이 흔히 보이지 않았더라. 엘리의 눈이 점점 어두워가서 잘 보지 못하는 그때에 그가 자기 처소에 누웠고 하나님의 등불은 아직 꺼지지 아니하였으며 사무엘은 하나님의 궤 있는 여호와의 전 안에 누웠더니 여호와께서 사무엘을 부르시는지라. 그가 대답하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고 엘리에게로 달려가서 이르되 당신이 나를 부르셨기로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니 그가 이르되 나는 부르지 아니하였으니 다시 누우라 하는지라. 그가 가서 누웠더니 여호와께서 다시 사무엘을 부르시는지라. 사무엘이 일어나 엘리에게로 가서 이르되 당신이 나를 부르셨기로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니 그가 대답하되 내 아들아 내가 부르지 아니하였으니 다시 누우라 하니라. 사무엘이 아직 여호와를 알지 못하고 여호와의 말씀도 아직 그에게 나타나지 아니한 때라. 여호와께서 세 번째 사무엘을 부르시는지라. 그가 일어나 엘리에게로 가서 이르되 당신이 나를 부르셨기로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니, 엘리가 여호와께서 이 아이를 부르신 줄을 깨닫고 엘리가 사무엘에게 이르되 가서 누웠다가 그가 너를 부르시거든 네가 말하기를 여호와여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하라 하니, 이에 사무엘이 가서 자기 처소에 누우니라. 아멘. 오늘의 말씀은 하나님께서 사무엘을 부르시는 그러한 내용이지요. 지금까지 우리는 한나가 아이를 낳지 못하여 눈물로 하나님께 기도하고 또한 하나님의 응답을 받고 그가 사무엘을 출산하게 되고 어릴 때 그를 잘 돌봤다가 이제 하나님 전에 그를 엘리 제사장에 가서 맡겨서 주께 드리는 그러한 장면들을 살펴보고 읽어왔습니다. 오늘 말씀은 이제 사무엘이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본격적인 그의 활동이 역사의 무대에 등장하게 되는 그러한 내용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그런 말씀이지요. 사무엘을 부르시는 하나님. 그런데 오늘 말씀은 그 당시 이스라엘의 영적인 상태가 어떻는지를 우리에게 보여주는 내용으로 시작을 합니다. 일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그 당시는 여호와의 말씀이 희귀하여 이상이 흔히 보이지 않았다. 그 당시의 상황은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말씀이 희귀하고 하나님의 환상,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그 이상이 희귀한 때였다. 그런 거죠. 하나님의 말씀이 없는 시대, 그리고 하나님의 계시, 이상, 환상이 보여지지 않는 시대. 그러면 우리는 분명히 영적으로 무언가 좀 어둡고 어떤 의미에서 좀 침체된 시기였다 하는 것을 짐작할 수 있을 거예요. 그런 어두운 시대에 사무엘은 하나님의 부름을 받습니다. 이 절에 보면 특별히 그 당시 대제사장이 제사장의 역할을 감당했던 엘리에 대해서도 말하는데, 엘리의 눈이 점점 어두워가서 잘 보지 못하는 그때, 그러니까 엘리가 이제 나이가 들고 그래서 제대로 보지 못하고 그의 사명을 감당하지 못하는 그때 우리가 아는 것처럼 엘리의 두 아들들은 악행을 저지르고 하나님의 자녀로서 해서는 안 되는 그러한 아주 참담한 일도 그들이 행하게 되고, 탐심 가운데 욕심으로 하나님께 드리는 것들을 탐하게 되고 하는 그런 영적으로 어두운 시대, 그 시대에 사무엘이 하나님의 부름을 받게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보게 되면 하나님은 이렇게 특별히 어두운 시대에 뭔가 타락하고 영적으로 점점 어두워가는 시대에 하나님의 새 일꾼들을 세우시고 부르셔서 역사해 주셨음을 우리가 알게 돼요. 수많은 예언자들이 그렇죠. 예언자들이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을 때 그때는 결코 이스라엘이 평안하거나 그들의 삶에서 안정적인 때가 아니었어요. 하나님이 예언자들을 세우신 것은 대부분 경고의 말씀을 주시기 위해서예요. 너희들이 깨우쳐야 된다. 돌이켜야 된다. 회개해야 된다. 하나님께 돌아가야 된다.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소망이 없다. 하나님께서는 그 어두운 시대를 일깨우고 그 시대에 하나님의 백성들을 돌이키기 위해서 예언자들을 세우시고 그들을 통해서 경고의 말씀, 경계의 말씀, 그들의 회개의 외침을 그들에게 선포하게 하셨어요. 그렇게 하나님께서는 그 시대 시대마다 어두운 시대에 새로운 일꾼들을 세워서 하나님의 역사를 이끌어 가셨죠. 특별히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노예 생활을 하고 그들의 고통이, 그들의 울부짖음이, 그들의 탄식이 하늘에 들릴 때 하나님은 그 어두운 시대에 그들을 구원하시기 위하여 모세라고 하는 새 일꾼을 들어 쓰시잖아요. 그를 통해서 이스라엘을 출애굽시키는 놀라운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행해 주셨어요. 하나님은 이렇게 새로운 일꾼들을 세워주세요. 그런데 여러분, 오늘 말씀은 이 어두운 시대에, 영적으로 어두운 이 시대에 하나님이 사무엘이라는 사람을 부르시는 이야기인데, 그를 세우시는 이야기인데, 오늘 말씀에 보면 사무엘은 아직 어린 나이예요. 아직 어릴 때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습니다. 칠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을 해요. 사무엘이 아직 여호와를 알지 못하고 여호와의 말씀도 아직 그에게 나타나지 아니한 때다. 다시 말해서 그가 아직 하나님도 알, 제대로 알지도 못하는 때예요. 하나님의 말씀도 아직 제대로 듣고 깨닫지 못한 때였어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아직 어려요. 아직 하나님에 대해서 제대로 알지도 못하요. 하나님의 말씀도 하나님의 뜻도 제대로 분별하지 못하는 그러한 아이.
그런데 하나님은 그 사무엘을 부르세요. 그를 통하여 하나님의 새 역사를 준비하고 이루시고자 하나님 그를 부르세요. 여러분, 우리가 이걸 보면서 먼저 이런 생각을 좀 해보게 돼요. 이 당시 이스라엘이 영적으로 어두운 시대에, 그리고 영적으로 생명력을 잃은 시대에 하나님이 사무엘을 부르셨는데 우리의 영적 상태, 나의 영적 상태는 과연 어떤가 하는 것도 우리가 생각해 보게 되고, 특별히 이 사무엘을 부르신 이 당시의 상황을 보면서 우리가 분명히 알고 잊어서는 안 되는 건 뭐냐 하면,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시는 것은요, 우리의 능력이나 우리의 자질이나 우리가 가진 어떤 것 때문에 우리를 부르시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내가 이런 것을 배워서, 내가 이런 것을 알아서, 내가 이런 능력이 있어서, 내가 이러한 재주가 있어서, 내가 이렇게 많이 뭘 해서, 이렇게 내가 많이 봉사해서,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시고 택하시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내 능력이 나의 부르심을 결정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나의 어떤 공적이 나의 부르심을 결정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가 늘 하나님 앞에 감사할 이유는 그거잖아요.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하나님이 우리에게 사랑을 베풀어 주세요. 우리가 아직 자격을 갖추지 못한 그러한 존재였을 때 하나님 우리를 택해 주세요. 고린도전서 일 장에 보면 바울 사도가 고린도 교인들을 향해서 편지하면서 그들의 상황을 한번 돌이켜봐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내용이 일 장 뒷부분에 나와요. 너희의 부르심을 한번 봐라. 너희 중에 문벌 좋은 자가 누구 있고, 너희 중에 뭐 이렇게 뛰어난 자가 누구 있고, 너희 중에 이런 갖춘, 뭘 갖춘 자가 어디 있느냐. 너희의 부르심을 봐라. 우리가 뭔가 뛰어나고 우리가 능력이 있고 우리가 재주가 좋고 우리가 모든 것을 가진 사람이어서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시고 택하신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시는 것은요, 절대적으로 하나님의 주권적인 역사하심이고요, 하나님의 은혜의 역사하심이세요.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셔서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입게 하시고, 하나님에 의해서 쓰임받게 하시고, 하나님의 역사를 위해서 기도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일할 수 있도록 우리를 세워주시는 것은 철저하게 하나님의 은혜요 축복이다 하는 것을 우리는 잊어서는 안 된다 하는 거지요. 자, 이렇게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사무엘이 이제 하나님께 응답하는 이야기가 나와요. 오늘 말씀 또 내일에 이어지는 말씀에 보면 그가 하나님께 나아가서 이제 어떻게 하고, 이제 그 다음에 하나님의 부르심에 합당하게 그가 하나님께 귀하게 쓰임 받는 이야기도 나오고, 그가 하는 말이 헛되지 않도록 하나도 땅에 그냥 떨어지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그런 역사도 나오게 되고, 그가 결국 하나님께 인정받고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사람이 인정받는 그런 모습이 나와요. 우리가 이 사무엘을 부르시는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신다 하는 사실을 알게 되고, 하나님이 나를 부르시는데 그 부르심은 철저하게 하나님의 은혜고 하나님의 주권적인 역사이기에 우리가 그 부르심에 바르게 응답하고 순종하는 믿음이 우리에게 필요하다 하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오늘 말씀을 보면서 또 다른 측면에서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시냐? 우리를 만나시는 하나님이세요. 여러분, 하나님 우리를 만나시라. 여러분, 오늘 말씀 앞에 있는 일 장, 이 장의 내용이 보면 어떤 내용입니까? 한나가 고통 중에 하나님께 부르짖어요. 그런데 그 부르짖음을 하나님이 어떻게 합니까? 들으세요. 그러시죠. 우리를 만나시는 하나님은 우리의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우리를 만나주세요. 하나님이 우리를 만나시기 위해서 어떻게 하시는지 여러분 보세요. 특별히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고 만나기 위해서 어떻게 하십니까? 하나님의 아들을 우리에게 보내주세요. 말씀이 육신이 되어 친히 우리 가운데 거해 주세요. 하늘 보좌를 버리고 주님이 이 땅에 오세요. 그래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나타내 주세요. 구약시대에 보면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만나시기 위해서 어떻게 하십니까? 성막을 짓게 하세요. 나중에 그것이 성전으로, 그리고 이제 솔로몬이 성전을 져서 하나님께 봉헌하면서 이렇게 바뀌게 되지만 하나님이 성막을 지으라 그러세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은 온, 온 우주의 주인이 되시고 무소부재하시고 어디나 계시고 온 우주가 하나님의 보좌고 발등상이 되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신데 하나님이 그들에게 성막을 지키게 하세요. 성막을 왜 지키게 하세요? 하나님이 거기서 그들을 만나시겠다는 거예요. 거기서 그들의 제사를 받으시겠다는 거예요. 거기서 하나님이 그들에게 하나님의 역사를 나타내 주시겠다는 거예요. 크신 하나님이 그들을 만나시기 위하여 오히려 작은 장소에 들어가시고 작은 곳에서 그들과 만날 수 있는 은혜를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만나시길 원하시는 하나님이세요. 그 하나님은 우리가 기도할 때 들으셔서 우리를 만나주시는 하나님이세요. 그렇게 한나의 이야기를 통해서는 우리를 들으셔서 우리를 만나시는 하나님을 우리에게 소개해 줬다면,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어떤 하나님을 소개해, 우리를 만나시는 하나님은 또한 어떻게 우리에게 역사하시느냐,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오늘 이야기 우리가 다 잘 아는 이야기예요. 엘리 제사장을 도우면서 하나님의 집에 거하고 있던 사무엘이 어느 날 자다가 음성을 듣게 되잖아요. 엘리 제사장이 자기를 부르는 줄 알고 엘리에게 나아가서 부르셔서 왔습니다. 그러니까 엘리가 나 안 와, 안 불렀다 <laughs> 그러는 거예요. 다시 자라. 또 가서 자는데 또 음성이 들려요. 그래서 또 엘리에게 와서 저를 부르셔서 또 왔습니다. 그랬더니 나 너 안 불렀으니까 가서 자라 그러는 거예요. 자다가 이번에는 확실히 그 음성을 들은 거대로 확신이 있어서 또 엘리를 찾아가요. 그랬더니 그때 엘리가 이제 아, 하나님이 이 아이를 부르시는구나. 그래서 그에게 부르시면 주님 말씀하십시오. 제가 듣겠습니다. 이렇게 응답해라. 그렇게 가르쳐 주게 되는 말씀이 오늘 나오게 돼요. 여러분, 하나님은 사무엘에게만 말씀하시지 아니하시고 오늘 우리를 찾아와서 우리에게 말씀하세요. 여러분, 오늘 말씀에 보면 그런 이야기가 앞에 있었어요. 이 당시 엘리 제사장 때의 모습은 여호와의 말씀이 희귀하여 이상이 흔히 보이지 않은 때였다 하는 말씀이 있었어요. 여러분, 이때 하나님이 그들에게 말씀하지 않으셔서 하나님의 말씀이 희귀했을까요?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에게 말씀해 주세요. 중요한 건 뭐냐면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려고 하는 지 않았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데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되겠다. 이 말씀에 내 자신을 의지하고 맡기며 결단하며 살아가야 되겠다 라고 하는 그러한 모습이 그들에게 없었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말씀하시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들으려고 하지 않는 세대였다는 거예요. 그 시대에 하나님이 사무엘을 찾아가세요. 그리고 그에게 말씀을 들려주세요. 여러분, 정말 이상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창조주가 되시고 우리는 피조물이잖아요. 피조물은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살아요. 그런데 피조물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려고 하질 않아요. 여러분, 우리가 무언가 내 친구, 나를 아끼는 어떤 분의 충고 하나만 잘 들어도 우리 인생이 달라질 수 있었잖아요. 위로를 받기도 하고 지혜를 얻기도 하고 무언가 해결할 수 있는 길을 찾기도 하고, 우리가 무언가 충고도 잘 듣고 내 곁에 있는 어느 사람의 아니면 나의 친구의 아니면 내 스승의 충고를 잘 들어도 우리 인생의 길이 달라지잖아요.
피조물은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돼요. 하나님은 말씀하시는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이 당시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려고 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희귀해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듣는 그러한 모습이 없었다는 거예요. 그 시대 하나님은 사무엘을 부르셔서 그에게 말씀해 주세요. 아직까지 사무엘이 하나님의 말씀을 경험하지 못한 때였어요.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사무엘에게 하나님이 말씀을 주시게 돼요. 이제 엘리 제사장 가문이 어떻게 될 거다 그에게 알려주시기도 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하나님께서 사무엘에게 계속해서 하나님의 뜻을 가르쳐 주세요. 오늘 말씀 다음에 있는 말씀에 보면 그런 말씀이 등장해요. 우리 삼 장 이십일 절 이하의 말씀에 보면 여호와께서 실로에서 다시 나타나시되 여호와께서 실로에서 여호와의 말씀으로 사무엘에게 자기를 나타내시는지라 사무엘의 말이 온 이스라엘에 전파되니라, 이런 말씀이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무엘에게 자신을 나타내 주세요. 말씀으로 자신을 나타내 주시는 하나님. 그리고 사무엘은 그 하나님의 말씀을 이스라엘 가운데 나타내요. 그러니까 말씀으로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이제 본격적으로 사무엘을 통해서 드러내 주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왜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됩니까? 이사야서에 보면 하나님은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내게 듣고 들을지어다. 그리하면 너희가 좋은 것을 먹을 것이며 너희 자신들이 기름진 것으로 즐거움을 얻으리라. 너희는 귀를 기울이고 내게 나와 들으라. 그리하면 너희 영혼이 살리라 말씀해 주셨어요. 오늘도 주님의 말씀을 듣고 말씀으로 자신을 나타내 주시는 하나님을 경험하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은 사무엘을 부르시는 하나님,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신다 하는 사실 우리가 잊어서는 안 되고, 우리를 부르시는 하나님의 그 부르심은 철저하게 은혜고 내 공적이나 능력이 아님을 우리가 다시 한번 겸손하게 고백하며 감사해야 되고, 우리에게 말씀으로 우리를 만나시는 하나님, 하나님 나에게 말씀하시는데 그 말씀으로 우리에게 다가오시는 하나님을 만나는 그러한 은혜도 우리에게 충만하게 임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여러분에게 그러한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가득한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스라엘의 영적인 어둠의 때에 하나님께서 사무엘을 부르셔서 하나님의 일을 하는 새로운 일꾼으로 그를 세우시고 이제 본격적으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 가시는 말씀, 특별히 하나님께서 이전에 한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시며 그를 만나셨던 하나님이 이제 사무엘에게 말씀하시고 말씀으로 자신을 나타내시며 사무엘을 만나시는 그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우리가 함께 묵상했습니다. 오늘도 저희들을 부르시는 하나님을 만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고, 특별히 우리에게 말씀으로 역사하시고 말씀으로 자신을 계시하시고 말씀으로 능력을 주시고 말씀으로 우리를 찾아오시고 위로하시는 그 하나님을 경험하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한 주간도 우리가 주의 부르심을 받아 살아가는 한 주간 되게 하여 주시고, 특별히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힘을 얻고 지혜를 얻고 능력을 얻고 하나님 안에 거하는 진실한 믿음의 사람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오늘도 이 돈암동 제단 그리고 이 제단에 속한 모든 성도들 하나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주님 기억하시고 능력의 손길로 붙잡아 주시고 주의 도우심과 은혜가 필요한 영혼들을 하나님 찾아 만나 주시고 저들에게 흡족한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아버지 하나님, 연로하신 분들, 병중에 있고 연약한 분들, 병상에 누워있는 분들, 하나님의 특별한 능력과 치유의 손길이 필요한 영혼들 하나님 함께 하시고 도우시고 저들을 회복시켜 주시고 고쳐주시고 은혜의 능력을 나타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원합니다. 주님 함께 해주셔서 하나님의 선하심과 자비하심과 사랑으로 저들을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도 우리가 믿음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 기도합니다. 우리가 부르짖을 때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또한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말씀으로 우리에게 들려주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 중에 하나님을 만나는 복이 가득하게 하여 주시고, 그래서 새 소망을 갖고 믿음 가운데 담대하게 주와 동행하는 저희들 되게 하옵소서. 성령께서 우리의 기도를 도우셔서 기도 중에 우리의 영혼이 맑아지고 정해지고